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대전 소식 준비했습니다. 대전시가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불리는 트램 노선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대전시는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에 약 육천육백사십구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해 이천이십오 년 개통할 계획입니다. 또한 대전시는 청소년들이 최신 미디어와 방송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대전 미디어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자세한 소식 대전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치 대전 뉴스입니다. 최근 대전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노선이 확정 발표되면서 더욱 많은 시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불리는 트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트램은 일반 도로에 깔린 레일 위를 달리는 노면 전차로 대전시는 국내 광역도시 가운데 최초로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트램은 전 세계 오십 개국 사백여 개 도시에서 운영되고 있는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일반 도로에 레일만 설치해 전기를 동력원으로 주행하기 때문에 건설비가 지하철의 이십 퍼센트, 경전철의 절반 수준인 킬로미터당 이백억 원 정도로 적게 듭니다. 또한 접근성이 우수하고 교통약자의 이용이 편리하며 친환경 최첨단 도시 이미지 제고는 물론 기존의 도시경관을 크게 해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편 지난 칠월 이십팔일 최종 노선을 확정 발표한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은 총 연장 삼십칠 점 사 킬로미터로 약 육천육백사십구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해 이천이십오 년 개통할 계획입니다. 첨단 미디어에 관심이 높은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체험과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는 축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천십육 대전 미디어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최신 미디어 기술과 방송 직업을 생생하게 체험하고 즐기는 이천십육 대전 미디어 페스티벌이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사흘간 대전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열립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학교 뉴스 제작 경진대회, 미디어 소풍 방송인 특강, 어린이 플립북 제작 교실, 스마트 학습 체험교실 등이 마련되며 총 스물네 개의 참여형, 체험형 행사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행사 기간 동안 상시 운영되는 미디어 체험존은 가상현실, 쓰리디 홀로그램, 드론 등 미디어 체험과 아나운서, 특수분장사, 폴리 아티스트, 성우 등 미디어 직업 체험 등 세 개 분야 열다섯 개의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대전시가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협업을 통해 위성영상 빅데이터를 제공받아 불법 건축물을 단속하고 개발 제한구역을 관리하는 등 지자체 최초로 항공과 위성을 활용한 도시관리에 나섰습니다.
대전시가 팔월 사일 중앙로 지하상가에서 여름 행락철 안전사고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번 캠페인에서 시는 여름철 폭염과 풍수해 대비 시민 행동요령이 담긴 전단지를 시민들에게 배부했으며 쪽방촌 등을 방문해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